아, 이게 좀 덜 불었어야 되는데. 아, 벌써. 아, 네네네.
뻣뻣하네요.
잘라먹는 이렇게.
아, 이연복 셰프의 전략이 적중하나요?
예.
면을 잘라먹고 있어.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네네.
면은 잘라 먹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러게요.
불어가지고 지금.
아, 즐겨 보이긴 합니다만은.
아, 예, 예.
예, 예.
계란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아, 맛있겠다 근데.
어우, 잘 드시네. 어우.
아, 이 사람?
야, 이거 진짜.
예.
야, 이거 리얼이야, 이거.
사냥개 일세.
야, 이거 리얼이야, 리얼.
독고람 진짜 배고팠나 봐요.
엄지척. 엄지척.
나 진짜, 아, 좀만 더 먹어볼게요.
예. 조금만 더 먹어볼게요.
다 드셔야 됩니다. 다 드셔야 됩니다.
아, 이거 입맛에 맞나?
지금 되게 당황하셨어요. 너무 맛있으신가 보다.
근데 진짜 딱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아, 그래요? 야, 이거. 야, 오늘.
아, 좋아.
아이, 좋아.
배차 준비하나요?
배차 와야죠?
예.
계란하고 같이 드세요. 잘 드시네.
면을 잘 드시네.
어우.
아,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오.
이제
이제.
예, 왔죠, 왔죠, 왔죠.
아, 문제.
딸기 돈까스.
딸기 돈가스. 예, 예.
문제의 딸기 돈까스.
얘는 반만 먹어볼게요, 일단.
아, 파마 일단 조심스럽게.
혹시 모르니까.
반만 먹어볼게요, 일단.
아, 파마 일단 조심스럽게.
혹시 모르니까.
어머, 안에 시뻘건데 뭐야?
오!
아, 깜짝이야.
햄.
아, 해.
딸기인 줄 알고. 아, 모든 게 다 빨개 보여요.
아, 진짜 안에가 좀 빨개서.
아, 딸기 향이.
납니까?
예, 예.
납니다, 납니다. 아, 이게 딸기 시리얼 생각보다 조금.
이거 맛이 되게 궁금해요.
네. 맛이 달 수도 있거든요.
아, 이거 아닌가요? 맛있잖아요.
약간 그 딸기의 단맛이 녹으면서 그리고 시리얼의 단맛이 같이 녹으면서 캐러멜 맛이 좀.
네. 예. 네. 캐러멜.
캐러멜이요?
네.
아, 그렇지. 그럴 수 있지.
아.
돈가스의 맛과는 거리가 멀지만 달다. 달다.
달다.
<laughs> 아, 이 부분에서 제가 굉장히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단 맛이다. 예, 예.
딸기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어요. 딱 제가 좋아하는 매콤한 맛에 야끼소바도 제가 정말 좋아하고 면도 정말 좋아하거든요.
예.
아, 정말 오사카에 있는 듯한.
아.
오.
좀
이게 아마
이게
매울 거예요.
생각보다 매울 거예요.
딱 제 스타일.
야, 그거를 저 아마 빵만 먹어도 맛있을 겁니다. 자, 고추도 있고.
고추를.
와, 맛있겠다.
이걸 한 입에.
야, 이 상남자, 상남자.
아, 예.
이거거든요.
아, 예. 어우.
독고남의 배고픔.
어우. 예.
야, 저 한 번에 하나를 다 넣었어요.
아, 터프가이.
상남자.
어.
아, 맵습니다.
아, 매워요. 아.
고추 요렇게 들어가네.
이시언 씨가 느끼기에도 맵군요.
아, 박수. 고기와 제가 항상 고기 먹을 때 고추를 같이 먹거든요. 고추 맛을 느끼기 위해.
네.
고기 맛보다는.
예, 예.
근데 이거는 고기 맛도 되게 많이 나고 고추 맛도 되게 매운맛을 고기가 잡아주면서 또 그 고기의 맛을 고추가 잡아주고 네, 서로 서로 이렇게 도와가면서 토스에서 스파이크 때리고 약간 그런.
서로 서로. 조화가 좋군요. 조화가 좋아.
고기만 먹어봐야겠어요.
고기만, 고기만. 예. 고구만 따로.
<laughs> 웃음 나와요, 웃음 나와요.
아, 만족스러운 모양입니다.
잘 드시네.
아니 진짜 제 냉장고에서 이런 게 나올 리가 없는데 <laughs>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아, 적절하게 그래도 있어줘가지고.
네네.
정말 맛있었어요. 진짜로. 그냥 맛 표현이고 뭐고.
예.
맛을 그냥 너무 맛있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
그래요.
네. 딱 제가 이것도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예.
맵고.
제가 냉장고 부탁해서 매운맛 낸 것 중에 최고예요.
아, 그런 거예요? 아, 우리 저 최현석 셰프 울고 있습니다. 매운맛 때문에 지금 눈이 빨개졌어요.
아니, 맛있게 드시는 모습이 너무 감동적이라. 왜 이렇게 흐뭇하지?
예, 예, 예.
저 혼자서 하품한 것 같은데요?
아, 잘 먹습니다, 우리 이시언 씨.
그렇죠. 청양고추가 8개나 들어갔어요.
진짜 맵겠다.
아, 고추맛.
우리 매운 남자.
자, 그럼 우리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정호영 셰프의 햄카추 야키소바추.
야키소바추.
예, 야키소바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취생이 좋아하는 맛.
아, 자취생 입맛.
자취생.
정확하네, 이거. 추적, 추적.
아, 아, 이거. 아유.
애들 입맛인데?
오랜만에 기분 확 좋아지네. 야.
가스도 약간 좀 뭔가 독특하게.
핫도그 같지 않아요?
네, 독특한 맛이 있어요. 맛이 희한하네, 이거.
약간 옛날 핑크 소시지 들어간 학교 담벼락 있어요, 파는.
핫도그. 이거 사실은 이 정도면 사실은 문방구에서 팔아도 되거든요. <laughs> 이 정도면 사실은.
와, 이거 애들 뭐 동네들 다 모이겠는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초등학교 4학년부터 6학년까지는 이거 뭐 기절하면서 먹습니다, 이거.
얘들이 반장이야.
와, 이거 진짜. 아, 준 씨도 좋아하네요.
너무 맛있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우리 맛있지, 이거는.
아까 배부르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니.
다 꺼졌어요.
다 꺼졌어요.
또 먹고 싶어요.
야, 먹으면서 소화시킨 사람 처음 봤어요.
기가 막히네요.
예.
좋네요, 여기.
좋죠?
애들이 정말 좋아하는 맛인데 되게 만들기 쉽거든요.
네.
여기에 저는 오징어하고 삼겹살 얇게 썰은 거 같이 볶아서 이렇게 해놓으면 완전 맛 진짜 제대로 날 것 같은데.
베이컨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
네네. 아, 이거 딸들 한번 해줘야겠네요.
네. 이연복 셰프의 요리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드 피그. 자, 빵에다가
야, 고추 향이 장난 아닌데?
빵에다 이걸 싸라는 거 아니야, 지금?
아, 많이 매운가 보다. 최도 얼굴 봐봐. 아, 맵다.
양념 뭐야?
아, 고추를 굳이 안 먹어도 매워.
근데 그렇게 맵지 않은데?
이건 이제 한국인
다 먹게 되네.
밥 생각이 너무 나요. <laughs> 진짜로 기가 막힐 것 같은데.
네.
약간 되게 기분 좋은 매움 정도인 것 같아요.
예, 아.
약간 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되게 깔끔한 매운맛이에요. 이게 막 입이 막 남고 그런 게 아니라 되게 상쾌하게 매운맛.
예. 그래서 살짝 입술 같은 데가 좀 부어오르는 느낌인데.
예, 여기가 입술이 이렇게.
립스틱 바르신 것 같아요.
이게 얼얼해가지고.
예.
혀는 괜찮은데 입술이 힘드네요.
입술이 지금. 와. 자, 그러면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어렵다.
예, 다른 거 아무것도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맛만 갖고 신경 쓰시면 되는 거예요.
맛이요?
예. 1번이 정호영 셰프, 2번이 이연복 셰프입니다. 자, 마음의 결정을 내리시고 버튼을 눌러주세요.
눌렀습니다.
눌렀습니다. 자, 과연 냉장고 주인은 누구를 선택했을까요? 이연복 3스타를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정호영이 2연승을 갈지 결과를 확인합니다. 이시언 씨의 선택 누굽니까? 결과를 확인합니다. 이시언 씨의 선택 누굽니까? 이연복! 이연복 셰프가 이겼습니다. 예, 아, 이연복 셰프.
제목이 또 용난 요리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연복 셰프님의 요리에 뭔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좀 들었어요. 아, 이게 진짜 드래곤이구나. 분명 너무 맛있었지만은 다들 느끼신 대로 뭔가 추억, 조금 어디선가 느껴본 듯한 그런 맛. 만약에 개천에서 추억 여행이었으면 이거였을 텐데 개천에서 용난 요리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 좀 드래곤에 가깝지 않나.
좀 더 고급스럽고. 예, 요건 이무기, 저건 용.
<laughs> 이무기.
예, 아, 저거 지금 표정이 좀 많이 씁쓸합니다, 지금.
아니 뭐 집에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어서 잘 이연복 셰프님 잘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 오늘 편하게 가는 걸로. 네, 좋습니다. 3승입니다. 세 번째 별. 자, 이시언 씨의 선택 이연복 셰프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두 번째 대결을 펼쳐볼 텐데요. 야, 이게 얼마 만에 맞붙는 대결입니까? 일명 쌤풍전이지요. 샘김 셰프와 김풍 작가의 올해 첫 번째 맞대결입니다. 지난 시즌에 9번 싸웠던 대결 결과 6승 3패로 김풍 작가가 앞서고 있습니다. 예, 이 두 분의 대결은 김풍이 더블 스코어로. 예, 예. 아, 그리고 이번 주제도 너무 저 김풍 쪽에 좀 맞춰져 있지 않나? 예.
진짜 10분으로 하나요?
10분으로 할 겁니다.
네네네.
예, 10분으로 하고 지금 칼 다 치웠죠?
네네.
예, 칼 치우고 가위로 지금 요리를 할 겁니다. 예, 아, 우리 지금 샘킴 셰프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무별인 상황에서
가위로 해야지.
오늘 지면은 3연패죠?
3패, 그 3패 다 지는 겁니다. 예. 그리고 김풍은 또 공동 선두 대열에 또 합류하게 됩니다.
쓰리스타가 되는 거죠.
예. 이거 뭐 별 따기 쉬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김풍 보면 별 따기 쉬운 것 같은데.
다른 셰프님 보면 어려운 것 같고.
다른 셰프들 보면 어려운 것 같고.
희한하네.
예, 오늘 샘김 셰프의 전략.
일단은 조리를 최소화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아무래도 중간중간에 이 김풍 작가가 하는 방법을 유심히 지켜보겠습니다. 혹시 제가 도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나?
<laughs> 네네네네. 훔쳐보기 이제. 훔쳐봐가면서. 예. 김풍 작가는 어떤 작전입니까?
사실 저도 자취를 오래 했지만 한 5년 동안은 저도 칼을 사용하지 않았었습니다. 가위만을 오로지 가위 하나만을 이용해서 요리의 시작과 끝을 가위로 끝을 냈거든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일단은 옛날 그 기억 더듬어가지고 최대한 한번 시언 씨 입맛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떤 재료를 가져가셨는지 좀 한번 확인 좀 해볼까요?
실제로 냉장고에서 가져온 건 이제 매운 고추, 그다음에 햄 하나.
고추. 아, 네.
저게 끝이에요?
그게 끝이에요?
어떡하죠 이거?
어떡하죠?
아, 너무 죄송한데.
네네. 김풍 작가는요?
닭가슴살.
네. 아, 이시언 씨 별로 안 좋아하는 건데. 억지로 먹는 건데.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그나마 없어요?
없으면 어떡합니까? 이거밖에 없어요.
아, 저걸 앞에 다 썼어요.
망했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예.
싫어한다고 하시니까.
야, 이거 요리 나올까요?
그러게 말이죠. 자, 샘김 셰프, 어떤 요리 준비하셨습니까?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쉬어서 오야코입니다.
쉬어서 오야코.
네.
아, 쉬어서 오야코.
아, 너무 쉬워서.
아, 너무 쉬워서 오야코.
네, 일본에 오야코동 있잖아요.
어떻게 만드는 겁니까?
닭을 이용해서 만든 덮밥 같은 건데 좀 쉽게 집에서 따라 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약간 매운 맛도 이렇게 청양고추만 쓰는 게 아니라 약간 고추 기름도 낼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네네.
네.
예. 아, 그럼 일본식 그 오야코 요리를 햄과 계란, 달걀 이용해서.
햄으로. 네네네.
예.
제가 오늘 만들 요리의 제목은 에라 모르겠다입니다.
아, 에라 모르겠다. 예.
네.
닭 요리네요.
태국 요리 중에서 까이빠퐁커리라고 있습니다. 그 닭을 이용한 그 볶음 카레 요리거든요. 카레를 이용한 이제 볶음 덮밥 같이 기존 카레랑 확실히 다른 맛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일단 너무너무 쉽고요. 제가 요리를 하면서 최대한 그 시언 씨가 따라 할 수 있을 정도의 설명을 부과해 가면서, 그리고 자취인의 어떤 그 교감.
예. 아, 10분이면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까?
사실 제가 말을 안 하고 하면 한 5분 만에도 끝나는 요리입니다.
예, 예.
<laughs> 한 7분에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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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이건 뭐 무조건 김풍에게 유리한.
쌤킴 오야꼬.
오야꼬.
쌤킴 오야꼬.
아, 또 여기서 또 김풍을 만났네.
오야꼬.
예. 혹시 저 키티 접시 쓰시는 분 있습니까? 키티 접시? 그러니까 키티 접시.
제가 쓰겠습니다.
그러시나?
내가 쓰겠습니다. 내가 쓸 거야. 내가 쓸 거야. 내가 쓰겠습니다.
야, 야, 이러면 많이 앞서가는데요.
벌써 많이 앞서 나가신 거 아니에요?
쌤킴 우야꼬.
키티 그래도 그릇 하나 있어요. 쌤킴 셰프님.
밥 쓸 건.
밥그릇 있어요, 밥그릇.
저는 제 스타일도 하겠습니다.
아, 역시 쌤킴.
그러다 지금 의학고.
우야꼬. 3연패 당하면 우야꼬. 예. 자, 그럼 지금부터 이시언 씨 냉장고 재료로 요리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매 요리의 1인자, 자취요리계의 마이다스손 김풍 작가 대 자연주의만 고집하다 이 지경까지 온 고집불통 <laughs> 재도약을 꿈꾸는 샘킴 셰프의 대결입니다. 자, 12년차 자취남의 마음을 사로잡을 셰프는 누가 될 것인지 지금부터 10분 요리 대결을 시작합니다. 10분, 10분, just 10 minutes. 10분, 10분, just 10 minutes, just 10 minutes.
여유 부려 저러다 이제 나중에 또.
왜냐면 자취생들은 하는 게 이게 지켰습니다.
예. 아, 그래요. 아, 그대로 완전히 지금.
여유가 있어요.
예, 예. 아, 뭐, 감정이.
빙의했네, 빙의.
예, 빙의해가지고.
이 배는 고프니까 해 먹긴 해야 되겠고.
먹긴 먹어야 되겠고.
자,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둘러주신 다음에 다진 마늘을 한 숟갈 꽤 많이 좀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이거를 좀 기름을 약간 좀 넉넉하게 둘러주신 다음에,
한 숟갈 넣어라.
2분 지났어 벌써. <laughs>
자, 가위로 잘라내고 있는 쌤킴입니다. 예, 정말 처음 보는 모습입니다. 가위를 사용하고 있는 쌤킴.
아, 이게 진짜 이게 제일 힘드네.
아, 힘들어요.
칼을 못 쓰는 게.
그리고
아, 역시 쌤킴은 채소부터 준비합니다.
네.
예, 채소.
아, 파가 안 쓸려요.
아, 칼 있으면 금방 딱딱딱딱딱딱 쓰는데, 예, 금방 딱딱딱딱딱딱 쓰는데, 예.
파가 잘 안 쓸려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야, 반면 김풍은 가위손입니다.
네네, 아, 김풍.
야, 빨라요.
아, 알았지.
네, 빨라요.
돌려가면서.
예, 예, 아, 모양을 또 내면서.
아, 네네.
네.
돌려가면서.
예, 예.
여유 있죠?
파는 이렇게 돌려가면서 썰어주는 게 좀
아, 네네.
잘 쓸려요.
좋습니다.
숙련된 모습.
네.
예.
그리고 뭐 양파도 사실은 이거 <laughs> 가능합니다.
양파도. 아, 양파도 가위로 돼요? 양파도 가위로.
아, 그럼요.
양파도 가위로 됩니다.
아, 예, 다 가능하죠.
아, 양파도 가위로.
진짜 저렇게 해요.
아, 뭐 안 되는 게 어디서 가위로
우리 저렇게 하잖아.
파도 돌릴 수밖에 없어요.
가든지.
이게 딱 틀어지니까.
네네네. 그렇지, 그렇지.
야, 쌤킴하고 차원이 다르네.
아, 쌤킴 뭐 종이 오리듯이.
찢어서.
쌤킴, 아, 찢어서. 한 장씩, 한 장씩. 쌤킴
한 장씩.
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한 장씩. 아, 김풍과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된장을 한 반 숟갈 정도만 같이 넣어주세요.
네.
여기다가.
된장 반 숟갈.
네, 여기다가 이제 카레 4분의 3? 4분의 3 정도만 넣어주고, 고춧가루는 한 숟갈, 두 숟갈, 두 숟갈만 넣읍시다.
4분의 3. 예, 예. 기름 한 숟갈, 두 숟갈.
돈가스 소스
아, 돈가스 소스요?
한 숟갈, 두 숟갈.
두 숟갈. 아, 원래 두 숟갈이었습니까? 원래 두 숟갈인 거예요?
지금 기분이 두 숟갈 넣고 싶은 기분입니다.
기분 따라 두 숟갈.
냉장고에 있는 거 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계획해 나는 건 별로 없습니다.
또 들어가.
그리고 굴소스.
굴소스. 그러니까.
굴소스가 한 숟갈, 두 숟갈 넣고.
지금 약간 그때그때 생각나는 대로 하시는 거 같은데.
있는 거.
아, 다 계산해 하는 겁니다. 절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네네. 아, 고추는 또 빼네요. 매운맛만 주고 빼는군요. 제가 출동하기 이제 1분 반 남았습니다.
야, 벌써 빨리 갔나요?
네. 아, 좀 있으면 제가 출동할 거예요.
자, 이제 소주로 닭가슴살 좀 이렇게 짜 빻아주세요.
네네. 아, 소주는 내용물을 쓰는 게 아니고 병을 쓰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좀 빻아줘라.
이렇게 되면은 닭가슴살이 이렇게 결대로 좀 찢어져 있어요.
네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툭툭 쳐서 넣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야, 이거 좋은 방법이네.
그러네, 진짜.
자, 여기다가 한쪽에다가 계란 좀 넣어줍니다. 네, 계란을 두 개 정도 까 넣어주세요. 여기 옆에다가. 계란을 좀 휘졌다가 좀 익었다 싶으면은 이제 물을 부어주세요.
네네.
여기다가.
네네.
시언 씨가 보시기에는 지금까지는 좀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는 사실 김풍 셰프 요리는 그냥 주변에 보이는 거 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둘둘둘로.
뭐.
이것도 비슷합니다. 그냥 잘라 넣으시면 돼요.
아, 5분 남았어요.
아, 벌써 5분 남았어요? 벌써 5분 남았니? 한번 다녀옵니다. 샘킴 먹은 이 국물 맛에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샘킴이 만들고 있는 요리 국물 맛.
나쁘지
오늘 어떨 것 같습니까? 오야꼬 나옵니까? 오야꼬 나옵니까?
노른자만. 아, 우야꼬. 우야꼬.
오야꼬, 샘킴 오야꼬.
너무 싱거워, 우야꼬. 여기 MSG 들어가면 딱인데. 우야꼬. 김풍 소스 맛 한번 봅니다.
야, 봐도 색깔이 자극적입니다.
아, 김풍 뭐 셉니다.
맛있을 것 같아, 김풍 소스. 카레가 들어가서.
옛날 생각납니다. 옛날 생각납니다. 옛날 생각납니다. 나도 이렇게 해먹었던 것 같아. 이러면 밥도 많이 먹을 수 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 야, 이거는 진짜 아, 밥도둑입니다, 밥도둑. 자, 문제는 샘킴입니다. 샘킴 우야꼬. 예, 아, 밥을 비볐네요.
아, 비볐어요.
네.
여기 플레이팅.
아, 플레이팅 벌써. 아, 지금 키티 접시에 플레이팅 들어갑니다. 아, 이시언 씨, 뭐, 홀딱 반할 만큼. 예, 예, 예. 아, 플레이팅 예술입니다. 접시도 시언이 스타일. 접시 시언이 스타일. 끝났습니다.
벌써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와, 8분!
아, 김풍의 압도적인 승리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야.
8분도 되지 않았는데.
쌤킴 오야코.
8분도 되지 않았는데. 자, 계란을 풀었습니다. 좀 걸쭉하게. 가능했습니까? 다시 한번. 자, 1분 30초 남았습니다.
맛을 찾았나요?
오!
찾았어요?
좋아졌어요.
오!
좋아졌는데 얘 먼저 먹고 먹으면은 별맛이 안 납니다.
오야코.
우야꼬. 얘가 너무 센데 우야꼬.
오야코.
빨리 끝냈어야 되는데. 자, 소스를 정성스럽게. 아, 매운맛을 내기 위해서 지금 매운 고추에 기름을 넣고 있고요. 자, 마지막 이제 정리 들어갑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참깨, 참깨, 참깨를 뿌리고, 자, 쌤킴. 자, 쌤킴. 자, 가위를 다시, 마지막까지 가위를.
마지막 가위.
예, 아, 파를 정성스럽게. 여기도 무슨 뭐 모양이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없습니다.
모양 내는 건 아니죠?
네.
잘 안 쓸리나 봐요.
안 쓸리는 거예요.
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예. 아, 김풍은 잘하던데.
정리까지 다 끝났는데.
아, 정리 다 했어요. 김풍 잘했어요. 5초, 4초, 3초, 2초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예, 예. 야, 마지막 끝낸 상황. 야, 김풍 뭐 압도적입니다. 압도적입니다. 예.
And I 모르겠다. I love you. And I 모르겠다. I love you. And I 모르겠다. I love you. Girl, I wanna get down.
아, 이 키티 접시에. 아, 키티한테 좀 미안하기도 하네요. 저기.
아, 이게
아, 이 비주얼이.
카레밥으로 맞은 것 같아요.
네네. 아.
아, 근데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 먹다 보면 얼굴이 나오니까. 제 얼굴이 나오니까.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네.
비주얼은 진짜 어떤 동네 자취하는 형 방에 놀러 갔는데 <laughs> 야, 요거나 먹어.
네.
약간 이런 느낌.
예, 예, 예.
대접하지는 않았지만 나름 신경 쓴 듯한 그런
예,
네, 네, 네.
느낌의 정말 자취생의 비주얼이 딱 느껴지는.
예. 아. 네네.
무조건 맛있어.
야.
어우, 잘 드시네.
자, 닭고기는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카레는 좋아합니다.
카레에다가.
되게
뭐 이상해요?
잠시만요. 아니요, 이상하지는 않은데
이상하진 않아요.
혼란스러우신 거죠?
그냥 제가 아는 맛이 나요.
<laughs> 내가 했던 맛.
이거 굳이 이제 잠시만 한 번 더 먹어.
굳이 이걸 방송에까지 나와서 내가 먹어야 되나? 뭐 그런 맛입니까?
집에서 해 먹으면 되지. 그런 맛이에요?
많은 재료들을 넣었지만 결국 카레 맛만 나는.
네.
사실은 이 제약이 있는 상황에서 맛이 있으면서 배를 채워야겠다라는 데 약간 좀 포인트를 넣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네.
저한테 충분히 적합한 요리인 것 같아요. 만들기도 쉽고 그냥 냄비 하나에 다 넣기만 하면 되잖아요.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저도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예. 네네.
그것도 중요하죠.
네.
따라할 수 있는 게.
야, 얘는 일단 비주얼 자체가 약간 강남에 자취하는 형이 해주신 약간.
네네. 아, 강남 느낌 많이 납니까?
김풍 셰프님 약간 노량진 쪽에서.
네네네.
형 뭐해 일어나 나 밥 좀 해줘. 약간 이런 느낌이고.
예,
정확합니다.
저쪽 이제 쌤 형님께서는 밥 먹으러 올래?
예.
약간 이런 느낌.
그래도 약간 좀 자리 잡은 형.
자리 약간 외제차 타는 형.
샘킴은 자리 잡은 형. 외제차 타는 형. 김풍은 그렇죠.
지하철 약간 지하철 택시 정도 탈 수 있는.
학원 다니는 형 아직까지.
네,
그래요. 자리 잡은 형의 요리 한번 먹어봅니다. 어머, 맛있겠다. 자, 자리 잡은 형의 요리입니다.
확실히 제가 한 번도 맛보지 못한 그런 맛이에요.
아, 그래요?
뭔가 고급스러운 강남의 맛.
강남의 맛.
외제차 타는 형의 맛.
예.
매콤하면서도 맛있을 정도로 느끼하고 담백한 맛도 좀 있는 것 같고.
예.
햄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변하다니.
예.
근데 확실히 이걸 먹다 이걸 먹으니까 좀 심심하긴 하다.
그러니까요.
너무
예, 저희 워낙 예.
저게 자극적이니까.
예. 우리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죠.
자, 그럼 김풍 작가의 예, 에라 모르게 딱 예, 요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마파두부 맛도 좀 나요.
제가
있으니까.
맛있는데요?
맛있어?
네. 와, 맛있다니까.
또 다 먹었어요.
바로 비웠어. 아, 되게 좀 무서웠는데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네.
카레가 오늘보다는 내일 되면 더 맛있어지거든요. 자취생들이 두고두고 이렇게 만들어놨다가 먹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식어도 김치랑 올려서 먹으면 또 맛있고. 예.
생각을 하지 않게 하는 맛인 것 같아요. 그냥 들어오는 대로 그냥 직관적으로 딱 오는 느낌? 그리고 훈연닭에서 이상하게 저 굴소스하고 섞이니까 진짜 그 크랩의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그것도 좀 색다른 발견인 것 같고.
아, 의도했던 겁니까? 김풍?
뭐라고요?
크랩 맛이 나게끔 의도했던 겁니까?
굴소스.
네. 아, 예. 얻어 걸렸어요.
아니, 솔직히 얘기해봐.
이거 하나 얻어 걸렸어요, 또.
저는 한 번도 의도한 대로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예, 예. 자, 이번엔 샘킴 셰프의 쉬어서 오야꼬.
오야꼬.
예, 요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한 형이 만들어줬다는 요리.
가르마 타는 형.
굉장히 나오죠?
예, 고급진 요리 같다. 아, 윤두준 또 따먹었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야, 너 배 터져, 너.
야, 이 프로그램 너무 좋은데요. 종종 불러주시면 열심히.
예, 예. 이것도 맛있습니까?
아, 너무 맛있어요. 부드러운 맛?
부드러운 맛.
아, 너무 좋아요.
음식이 계란만 또 잘못 쓰면 약간 살짝 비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간장하고 마지막에 그 고추기름을 넣어가지고 매콤한 맛을 살짝 에센스를 줘가지고 전혀 그런 거 없이 너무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
예.
이 계란 때문에 텍스처가 약간 부드럽고 이렇긴 한데 맛은 또 셀 때는 팍팍 찌르는 강한 느낌도 있어서 원래 오야코는 이렇게 매콤하게 안 하는데 취향에 맞춰서 하려고 네, 굉장히 또 애를 많이 썼네요.
고추.
아, 이 친구 오늘 또 별 욕심 좀 부리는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과연 우리 이시언 씨는 어느 쪽의 맛을 선택할 것인지. 1번이 샘킴 셰프의 쉬워서 오야코. 2번이 김풍 작가의 에라 모르겠다.
눌렀습니다.
눌렀습니다. 선택을 확인합니다. 시언이도 시원시원하게 따라할 수 있는 요리. 김풍입니까? 샘킴입니까? 보여주세요. 누굽니까? 보여주세요. 누굽니까? 선택은? 선택은? 이게 웬일이야?
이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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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우리 이변이다, 이변.
어떻게? 김풍이야? 김풍?
네, 왜냐면 이게 아까 별다른 맛 표현할 게 없었어요. 그냥 맛있으니까.
예.
맛있고 또 편하게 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선택했고요.
네네.
물론 이 요리도 너무 맛있었지만 뭔가 좀 고급진 맛이 저랑은 어울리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야, 이거. 예,
예. 접시마저 굉장히 강남스럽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강남스럽게.
뭐 하여튼 우리 이시언 씨는 강남 스타일보다는 노량진 스타일이 더 맞는 걸로.
제가 노량진 살거든요.
예, 예. 아, 그랬어요? 예, 예, 예. 아, 그럼 미리 답을 또 얘기해 준 거네요. 노량진 형. 예.
샘킴 형 사실 진짜 밖에서 정말 제대로 붙으면 저는 뭐 게임도 안 되죠, 사실은.
네.
근데 이제 그렇죠.
붙어주지도 않을걸요, 밖에서는.
사실은 저랑 말도 안 걸죠, 거의.
예.
근데 사실은 옆에서 많이 배우거든요.
네네. 어머, 어머, 어머,
그리고 샘킴 형 요리를 보고 제가 따라해서
예.
예.
사실은 요리를 많이 공부했어요.
그게 더 이상해.
아, 김풍이 위로하는 게 더 이상해, 지금. 야, 김풍이 네가 위로하는 게 더 웃겨, 지금.
아, 자존심 상해, 새끼.
야.
아니, 정말로 되게 일취월장하시다고 생각합니다.
야, 쌤님 3연패인가요? 아, 이거 제작.
그럼 이번에 학원을 옮기겠는데요?
네네. 자, 이렇게 해서 김풍 작가가 별 3개를 얻으면서 공동 선두로 다시 올라갑니다.
야, 이게 웬일이야.
야, 네네.
말도 안 돼.
아.